지금 여기 화면에 있는 것은 외워두셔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되게 많이 나오는 거예요. 자, 우선 왼쪽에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앞에 있는 게 원인으로 나오고 여기 있는 게 결과로 나오는 거예요. 각각 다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to가 전치사 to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 be responsible for 얘도 마찬가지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죠. 자, 그럼 오른쪽에 있는 애들은 무엇이냐면 여기 있는 게 원인이고요. 앞에 있는 게 결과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 주셔야 될 거는 어떤 부분이냐면 derive라는 게 이렇게 derive from이라고 보셔도 되지만 be derived from 이렇게 들어가셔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됐죠? 그리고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한 가지가 이겁니다. 뭐냐면 deprive라는 단어랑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Deprive는 박탈하다라는 것이어서 A of B라고 쓰이고요. 여기 있는 거랑 모양이 비슷하기 때문에 많이 선생님들이 낚으려고 내는 문제이기도 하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요거를 한번 가서 볼 거예요. 좀 어렵게 나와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뭐냐면 be followed by라고 나오는데 얘는 뭐냐면 따라가요. 따라가요. 그러면 앞에 있는 주어 있는 게 원인으로 등장할 수 있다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돼요. Precede는 앞서다. 그러니까 앞서요. 여기 있는 게 주어 있는 것을 앞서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원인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돼요. 여기에서는 수동태에 대한 해석까지 머릿속에 넣어주시면 되기 때문에 예전에 고3 문제에서 이렇게 원인 결과를 표현한 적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머릿속에 아셔야 돼요. 특히 여기 있는 것들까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참고로 알아두셨으면 하는 거, 결과로 나타나는 이라는 말로 쓰인다는 걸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요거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